어, 지금 새벽 한 시인데요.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크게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너무 중요한 <laughs> 부분이 십오 분 이상은 제가 이제 이거를 녹음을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잘려서 할 수 없이 다시 지금 계속 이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 정반합, 정반의 그 헤겔 철학을 이제 사회 철학으로 바꾼 사람이 칼 막스입니다. 어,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손을 보세요. 이게 혁명가라서 손을 이렇게 하나 보죠. 그런 공통점이 나폴레옹하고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칼 막스는 그러니까 헤겔 철학을 사회에 이제 적용시켜가지고 사회 혁명적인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에, 사실은 헤겔 철학만이 철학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철학 때문에, 그 독일 철학 때문에 사실은 지금 전 세계가 이분화돼서 서로 갈등 관계에 있고 싸움에 이렇게 되고 그 군산업이 중요하게 되고 뭐 전쟁이 항상 치러지고 뭐 이렇게 된 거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저는 사실은 그 헤겔 철학에 대해서 다른 철학도 있을 수 있는데 왜 굳이 헤겔 철학만 가지고 어, 서구 사회에서는 적용을 할까? 뭐 이렇게 의문을 갖는 게 참 많습니다. 아, 그런데 어쨌든 그 이상적으로 생각을 해서 정이 있으면 반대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듀얼리즘식으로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좌가 있으면 우, 우파가 있다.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내 편이 아니면 네 편이다. 그래서 적, 적을 만드는 그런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합적으로 한 사회를 보는 눈을 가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 분석형에 있어서 한 방향으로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헤겔 철학은 그 부분 통합력을 가지고 보고 있지 않고 하나의 그 과정을 그, 그 분석적으로 보기 때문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령 뭐 불교 철학이라든지 유교 철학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어, 적을 만들지 않잖아요. 특히 한국은 그 홍익사상, 홍익인간사상 그러면 굉장히 평화스러운 그런 인간 중심의 사상이잖아요. 거기에 무슨 적이 있습니까, 사실은.
그래서 그 철학을 얘기할 때는 어, 굉장히 적을 만드는 그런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듀얼리즘에 입각한 그런 철학 사상을 사회혁명으로 만든 것이 칼 막스고요. 그리고 그것을 그 러시아에 적용한 것이 레닌이잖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제가 앞에서 어떤 동영상에서 설명할 때 자료로 사용했었는데 이 레닌을 러시아로 보내서 혁명을 일으키게 한 것이 바로 독일 내의 어떤 자본력이라는 거예요. 권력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레닌한테 돈을 줘서 러시아 혁명을 일으켜라 그렇게 돈을 줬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도 그 러시아 황실과 정반대되는 그런 세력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레닌은 러시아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당시에 굉장히 그 피, 피에 물든 그런 혁명을 일으키죠. 그리고 이거는 사실은 닥터 지바고를 저가, 저도 이제 여러 번 그 영화를 봤는데 일부러 굉장히 흥미진진한 그 역사의 과정을 어떤 작가가 아, 보는 그런 눈, 그러면서 그 동시대를 이해하게끔 그렇게 만든 영화라고 봅니다. 어쨌든 그런 감상주의에 젖어서 볼 수도 있지만 그 시대상을 또 읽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 레닌의 혁명이 성공을 해서 황제의 황실은 무너뜨리고 혁명에 성공을 하고 그것이 이제 중국까지 영향을 줘서 그 중공의 그런 빨간 깃발이 들게 되죠. 그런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전쟁이 나면 항상 그 희생자가 있게 마련이고 그것을 피에 물든, 피로 물든 뭐 이렇게 에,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것이 또 한국 전쟁을 일으켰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래서 막연하게 한국 분들이 그 빨갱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그 유치스럽고 유아스러운 단어라고 저는 생각돼요. 이렇게 그 역사의 도도한, 그리고 <laughs> 그, 그 한 이백 년 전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그런 역사를 배경으로 이해를 일단 하고, 그리고 왜 그런, 그런 혁명이 일어났는가, 적어도 그런 거는 이해를 하고 한국의 현실까지 지금 현재의 타이밍까지 오게 됐는가, 이렇게 흐르는 그런 역사를 충분히 이해한다면 그렇게 막연하게 단순한 한 단어로 표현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한국은 이미 의회제도, 국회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걸 통해서 정당세가를 통해서 그 자기의 의견을 정치적으로 표현하도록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그 많은 사람을 선동을 일으킨다는 거는 그 정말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그, 어, 그 사람들한테 돈을 대는지 몰라도 말이죠. 왜냐하면 태극기 부대한테도 그런 돈을 댔었잖아요. 그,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레닌까지 지금 말하게 됐, 됐습니다. 아, 그런데요. 제가, 아, 사실은, 어, 조금 앞선 동영상에서 제가 관심을 가진 건 영국에서 나타난 그 작가들이 그 헉슬리라는 사람은 멋진 신세계라는 책을 썼고요. 조지 오웰이라는 사람은 동물농장하고 천구백팔십사 년이라는 책을 썼단 말이죠. 그런데 이 세 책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이제 앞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는데, 가령 중국에서는 이걸 금서로 지정했다고 그래요. 왜 금서로 지정했을까라는 걸 한번 거꾸로 생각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현재 사회주의 체제라는 건 통제 체제잖아요. 그래서 개인들의 자유라든가 감정, 감성까지도 통제를 하는 그런 사회체제라는 거죠. 혁명으로 읽어져서 또 공유제, 재산 공유제, 그렇다고 뭐 권력 집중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권력 집중을 당을 통해서 한 것이 가령 중국, 중국이죠. 그런데 왜 이 세 책을 금서로 지정했냐고 볼 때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보통 그 자연 임신이 아니라 피임을 통해서 그 자연스러운 임신을 불가능하게 한다든지 성행위를 좀 억제하는 그런 상태, 또 자연분만을 통제하고 인간을 어떤 통, 공장을 통해서 찍어내는 그런 사고방식, 그런 거를 그 이 어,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에서 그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그, 음, 배아를 통해 가지고 그 복제술 그런 것까지 만, 어, 개발을 하고, 한국에서는 그것이 인간 생명 논리에 의해서 어, 오히려 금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의 경우는 그런 것까지 다 같다는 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근데 사실은 사회혁명을 일으켜서 그 정당이 하나인 경우는 어떤 사회 폭동을 굉장히 그 두려워하잖아요. 천안문 사태도 마찬가지지만 사회가 흔들리는 거, 그 반동 세력이라고 그러죠. 그것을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든지 개인들이 기계적으로 움직이게끔 그렇게 유도를 해내기 때문에 아마도 멋진 신세계를 금서로 중국이 정해졌, 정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독후감을 쓴 것을 좀 보니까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족 유대감이라는 걸 없앤다 그래요. 사회주의 체제에서는. 그러니까 사회 통제 체제에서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뭐, 어, 제가 뭐 아이티, 거대한 아이티 세계를 통해 가지고 뭐 사실은 자유주의 세계에서도 개인들을 통제하잖아요. 에이아이 시스템이라든가 뭐 거의 똑같이 사회주의, 사회주의적인 통제나 마찬가지에 버금가는 그런 시스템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양 진영에서 기술적으로 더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어쩌면 이게 해결체, 해결, 헤겔, <laughs> 헤겔의 정반합의 논리에 딱 들어맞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주의, 자본주의에서 체제에서도 그 기술을 개발하고, 뭐 사회주의 통제 체제에서도 개발하고, 누가 먼저 앞서냐 서로 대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 기, 그 기술은 빨리 개발된다는 논리죠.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느 순간에 그것을 이해를 한 이후에 와, 헤겔, 헤겔 철학이 현대까지도 영향을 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게 됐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은 현재의 그 아이티 이 산업이 무지무지 빨리 발달하고 개인들이 그 사생활 침해를 시작했잖아요. 이미 자유주의 진영에서조차.
그랬기 때문에 과연 이 헤겔 철학이 현대까지도 영향을 주는구나 라는 걸 제가 생각하게 됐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laughs> 그런데 이제 말을 계속 하면요. 이 <laughs> 제가 이 음, 독서, 독후감을 통해 가지고 좀 더 들여다보면 인간을 맞춤형으로 대량 생산한다 그래요. 그 책에서 올덕석, 그러니까 헉슬리의 멋진신세계 거기서는. 근데 사실은 헉슬리나 또는 조지 오웨일이나 이 앞으로 그런 세상이 된다, 그런 사회 통제 시스템이 된다는 걸 반대하는 입장에서 이런 글을 썼다고 그래요. 근데 오히려 이것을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개인들을 그 세뇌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미디어가 얼마나 그 세뇌 학습이 됩니까? 자기에게 정해진 운명에 순응하도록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것은 문란한 성관계를 맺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 도덕 감정이 없게끔 만든대요. 어, 그러면서도 외로움조차 느끼지 않고 오로지 쾌락적인 만족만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끔찍한 거는 소마라고 하는 그 가상의 약을 어, 통해 가지고 그 향락적이고 쾌감을 경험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유토피아라고 말할 수 없죠. 왜냐하면 디스토피아라고 말하잖아요. 왜냐하면 뭔가 이거는 인간으로서 어, 용서할 수 없는 또는 인간 정신을 이렇게 지배하고 또 개인들이 지배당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디스토피아라고 그러죠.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도 야만인인 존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초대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굉장히 고도로 발달된 과학 문명이 있고 잘 설계된 그런 사회이긴 하지만 그 개인들이 그 길들여진 백치와 같은 개인들을 모습을 보고 통제당하고 조작된 그런 상태의 모습을 보고 환멸을 느낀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디스토피아겠어요.